안녕하세요. 요즘 우리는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시선을 통해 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살잖아요. 그런 걸 보다 보면 가끔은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눈치 보지 않는 삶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자유로운 삶의 연습을 해보실래요? 1. 눈치의 의미와 사회적 기준. 눈치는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개념으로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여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회적 기준에 따라 눈치를 보지 않으면 소외되거나 비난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눈치는 특정한 사회적 규범과 기대에 의해 형성되며 개인의 행동이나 생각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지나친 눈치는 심리적 압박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며 사람들은 자신의 본질적인 감정이나 욕구를 숨기게 됩니다. 따라서 눈치라는 개념은 개인의 자아 실현에 있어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으며 이를 인지하고 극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2. 타인의 시선이 삶에 미치는 영향. 타인의 시선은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종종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며 이러한 행동은 본인의 진정한 욕망이나 목표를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압박감과 타인의 비판에 대한 두려움은 자존감을 낮추고 개인이 자신보다 타인의 평가를 우선시하도록 만듭니다. 결과적으로는 자기애와 자기 수용이 결여되어 정체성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자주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는 이러한 외부의 시선에서 비롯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3. 자존감 회복의 필요성. 타인의 시선에 의해 좌우되는 삶은 자존감을 저하시키고 개인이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존감 회복은 이러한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으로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의 장점과 성취를 지속적으로 되새기고 스스로에게 관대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타인의 시선을 견디는 힘도 커지기 때문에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통해 자아 존중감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Por educadores e pais de alunos. Por educadores e pais de alunos.
이러한 과정은 개인의 성장과 심리적 자유를 가져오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4. 본연의 정체성 찾기. 본연의 정체성을 찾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겪는 중요한 삶의 과제입니다. 사회적 기대와 외부의 압력 속에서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 아닌 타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곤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의 가치와 꿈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활동을 시도하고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 열정을 느끼는 것들을 탐색하며 내면의 목소리를 충실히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5. 개인적 가치관 수립하기. 개인적 가치관을 수립하는 과정은 자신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은지 명확히 정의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기준이나 타인의 기대가 아닌 자신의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중심으로 가치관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스스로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하며 어떤 원칙을 따르고 싶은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이러한 가치관은 선택의 기준이 되며 외부의 시선과 압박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강한 가치관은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6. 거절의 기술과 경계 설정. 거절의 기술은 자신의 필요와 원칙을 존중하는 방법으로 타인의 요구를 무조건 수용하지 않고 필요한 경우에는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개인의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경계를 설정함으로써 자신의 행복과 안녕을 우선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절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불편한 상황을 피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적절한 거절을 통해 자신을 더욱 존중할 수 있습니다. 7. 긍정적 자기 대화 연습. 긍정적 자기 대화는 심리적 자유를 얻는 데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생각에 휘둘리며 자신을 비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통해 이러한 부정적인 패턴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강조하고 과거의 성취를 기억하며 스스로를 격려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함으로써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한 감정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것은 자신감을 키우는 데도 많은 도움을 주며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8. 자기 주도적 삶의 길로 나아가기. 자기 주도적 삶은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책임을 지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외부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맞추어 삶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위해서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행동을 적극적으로 취해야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자기 탐색과 반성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결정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행동함으로써 진정한 자신을 표현할 수 있으며 이는 곧 심리적 자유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앞에 알려드린 이야기를 참고하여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